분수에 넘치는 복과 우연히 얻은 것들은 조물주의 미끼가 아니면 세상의 함정이니 이런 것들을 보고 눈을 멀리하지 않으면 그 술수 속으로 빠져들지 않을 수가 없다. 인생이란 원래 한갓 꼭두각시 노름이니 오직 근본이 되는 것은 지켜야 한다. 실이 한 올이라도 헝클어지지 않으면 감고 푸는 것은 마음대로 할 수 있고 하고 마는 것은 자신에게 달려있다. 남에게 털끝만큼도 끌려가지 않으면 그러한 놀이마당에서 벗어날 수 있다. 한 가지 좋은 일이 생기면 한 가지 나쁜 일이 생겨난다. 그러므로 세상은 늘 아무 일도 없는 것을 복으로 여긴다. 옛사람의 시에 이르기를 그대에게 권하니 제후에 봉해진 것을 드러내지 말라. 장수 한 명의 공을 위해 만 명의 뼈가 마른다고 했다. 또 이르기를 천하의 모든 일이 언제나 바르게 돌아가면 칼이 칼집에서 천년을 썩어도 아깝지 않다고 했다. 비록 웅대한 뜻과 용맹한 기상을 지닌 사람이라도 모르는 사이에 얼음과 눈처럼 사라지고 말리라. 음탕한 여인이 지난 일들을 숨기고 비구니가 되고 세속에 빠져 살던 사람이 홧김에 불가에 들어가니 청정한 불문이 음란하고 사악한 무리로 넘쳐나는구나. 파도가 하늘로 높이 치솟아 올라도 배에 탄 사람은 두려움을 모르지만 밖에서 보는 사람은 마음을 졸인다. 미치광이가 좌중에서 욕을 퍼부어도 자리에 있는 사람은 모른 채 하지만 바깥에서 보, 지켜보는 사람은 혀를 찬다. 그러므로 군자는 몸은 일에 파묻혀도 마음은 반드시 일에서 벗어나야 한다.